길도 없었어요. 그때는 저기 경운기도 아니고 차 한 대 오면 한 대 비켜주는 그런 좁은 소로만 있었는데 30년 전에 고령댐을 막고 이렇게 도로를 다시 개설해서 이제 보기에도 야, 여기 참 산세 좋고 좋다 그러지만은 불편한 투성입니다. 그래도 늘 감사하면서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존경하는 백석대신 원로 은퇴 목사님과 사모님들 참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농촌 목회도 하셨겠지만은 이 농촌이라는 데가 그렇게 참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으로 알고 또 이곳이 내가 가야 될 하나님의 섭리라 생각하고 와서 참 이렇게 저렇게 다른 생각하지 아니하고 여기서 뼈를 묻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지금까지 30년 동안 목회해 왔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어르신들 또 저희 대선배님들이고 또 총회장님들도 하시고 거의 저희 동료보다도 다 선배님들이신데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설교를 하겠습니까? 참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서 오늘 저에 대한 그 고백으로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살고 있나요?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 모습도 보시고 생각도 보시고 우리가 있는 처소도 보시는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살고 있나요? 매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나의 일상의 삶에 어떻게 코람데오, 하나님의 면전이 적용할 수 있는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을 잘 아실 줄 믿습니다. 저는 40년 전에 대한신학교에 입학하면서 청파동 원동의 그 야간 신학을 처음 입학했을 때 그 강의 중에 이 말을 처음 들었어요. 코람데오. 그게 라틴어니까 전혀 라틴어도 몰라서 그게 무슨 말인가, 나하고 별로 관계가 없는 말 아닌가. 그리고 뭔가 거창하고 대단한 신앙인의 삶이 코람데오의 삶이라고 생각해서 저하고 거리가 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목회를 하면 할수록 이 말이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용어를 면전 앞에서의 삶을 살아.